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스테판 울프 13편입니다. 같이 보러 가시죠. 유람선이네?
Hey,
헤이.
how was your catch today? Hey, Never mind that. Actually, we're wondering about the Kraken, hey? You know, Kraken.
크라켄?
Kraken?
<gasps>
Hey, where's that white monkey anyway?
I don't know. Guess he's old enough to get by on his own.
You, on the other hand, are going nowhere.
Now how am I going to ditch this moron?
뭐 뭔지 모르겠고 일단 가봅시다. 뭐 얻은 거야? 작살? 작살 같은 느낌이에요. 이 친구 말 걸어. 안 되네. 이것도 얻을 수 있겠다. 뭐야? 어? 이거 돌려놨는데? 어? 작살로 찔러. 찢어버려.
What the hell are you doing?
응?
Hey, come back here.
아, 저 찢는 거 걸리면 안 되나 보다.
Hey, come back here.
뭐야? 어?
Not now. Not now.
Hey, enough. You're coming with me now.
이 사람한테 안 걸리고 해야 되나 보네, 이거를?
Hey, come back here.
자, 이거를 떨구고 올 때 잘 피해서 가야 됩니다.
What the hell are you doing?
안 걸리게. 지금 이거? 됐다.
Hey, enough.
어?
You're coming with me now.
오케이, 그래도 이거 옮겼어. 보내버려. 어? 아, 이렇게 이 사람 무력화시키는 거구나. 됐다. 뭐 더 없네? 그럼 여기밖에 없네.
This must be the Hangar 12 Steppenwolf told me about.
밖으로. 창고?
What is this?
뭐야? 어? 문 닫혔어.
I'm locked in.
이거 뭐야?
Huh? A bomb!
아, 폭탄이다, 폭탄. 알려줘. <laughs> 잘못했어요. 아, 이것도 색깔 맞추는 거 있네? 잠깐만. 저것도 그럼 알아야 되는 거잖아. 이거 어떻게 알지? 아, 여기도 있구나. 아, 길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고. 아, 저기만 길이 있는 게 아니네. 아, 2분 날렸다. 그래도 빨리 하면은 할 수 있지 않을까?
Not now.
아, 제발 제발. 2분 50초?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여기도 뭐 안되고 여기도 안되고.
Not now.
다시 여기로 왔는데, 아, 뭐 없어. 응? 잠깐만. 아, 이거 연결하는 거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합치고 이게 저거구나. 이게 저거 선 연결하는 거네. 얼른 가 얼른. 1분 50초? 왜 안 가죠? 됐다. 괜히 외울 필요가 없었네. 아, 두 번째 거 여기 네 번째, 세 번째 거는 다섯 번째. 아, 메모장에 적어놨는데 네 번째 거는 여섯 번째, 이거는 여기, 여기.
Doesn't work.
된 건가? 뭐야, 이게 아니야? 여섯 번째 거 여기.
Doesn't work.
어? 이게 아니라고? 내가 지금 뭘 잘못 보고 있는 거야 그러면? 뭐지? 반대로인가? 일단 딴 거부터 찾자. 어차피 이거 죽은 거 같으니까 다른 거 찾고 그 다음에 죽자.
Not now.
다른 거 찾아보고. 아, 다른 게 없나? 저걸 맞추는 게 맞는 거 같은데 일단은? 이거 왜 틀린 거지? 허허. 뭐가 잘못된 걸까? 허허. 다시 올게요. 자, 일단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거를 안 벗겨놨는데 이거 안 벗기면 시간이 안 가는 건가? 일단 제가 안 벗기고 나머지 물건 찾았거든요? 지금 벗겨볼게요.
Huh? A bomb!
아, 시간 가고 있구나. 안 벗겨도. 연결해. 자, 이거를 반대로 해볼게요. 여기.
Doesn't work.
이것도 아니야? 이걸 돌려봅시다. 첫 번째 게 세 번째, 두 번째 게 네 번째, 세 번째 게 다섯 번째, 네 번째 게 첫 번째, 다섯 번째 게 두 번째, 검은색이 여기. 오, 됐다. 아하, 돌려서 보는 게 맞네요. 그럼 저거 이제 어떡하지? 잠깐만. 저기로 가야겠지? 일단은? 여기로 가야겠죠? 이 기계로?
일단 이거 폭탄 얻었는데, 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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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Not now.
바다로 보내. 그리고 어떻게? 일단 보냈어. 근데 터질 거 아니야. 내가 나갈 수가 있나? 일단 내가 나가야 되지 않나? 살려면? 어? 이거 걸어. 걸었어. 아, 여기, 여기, 여기. 잘 안 보여, 보호색이라. 아니, 아니야. 내려. 이런 문이 열렸겠지? 저로 어떻게 도망가지? 저 기계 타고 도망가는 건가? 뛰어, 뛰어, 뛰어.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뛰어, 뛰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어디가 열린 거야, 그러면? 어떻게 나가? 어, 일로 나가는 거다. 도망가. 어우씨, 다행이야. 어?
What happened?
뭐야?
What are you doing in my father's workshop?
어.
I'm May Crimson.
아, 폭탄을 보낸 거구나.
I'm a friend of Alan Kane, the Steppenwolf.
보트에 태워가지고.
I was waiting for your father when I found a bomb inside.
어우씨, 무서워라.
A bomb? Oh, no! And where's Alan? He's supposed to meet your father up at the villa. When Dr. Kane is near, trouble shortly follows. I see you know the guy well. Don't you worry. They'll be here soon. I wish I could be that confident. This place is a prime target. What are you talking about? Who's targeting you? The Daggerly, a small but aggressive green extremist group that wants to defend nature's greatest secrets.
What are you talking about?
They already tried to intimidate my father into giving up his search for the Kraken. Looks like they've turned up the volume.
이 사람도 도와주는 사람인가봐요. 자, 어쨌든 제가 오늘 해본 게임은 스테판 울프 13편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